양육권 분쟁. 판사는 어떤 기준으로 판단할까요? 돈이 많은 쪽이 무조건 유리할까요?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첫째, 아이의 안정된 생활 환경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미 한쪽 부모와 안정적으로 지내고 있다면 환경을 바꾸는 것은 불리할 수 있습니다. 둘째, 실질적인 양육 참여입니다. 생활비 송금보다 아이 등하원, 병원 동행, 학교 행사 같은 기록이 훨씬 설득력이 있습니다. 셋째, 부모의 태도와 인성입니다. 폭언, 폭행, 음주 문제가 있으면 양육권 확보가 어려워집니다. 마지막으로 아이의 의사도 고려됩니다. 십삼 세 이상이면 법정에서 직접 말할 수 있고 어린아이라도 생활기록을 통해 간접 반영됩니다. 저희 사건에서도 아버지가 실제 양육 기록을 제출해 양육권을 인정받은 사례가 있었습니다. 양육권은 아이의 미래를 좌우합니다. 벨리프 법률사무소가 실무 경험을 바탕으로 맞춤형 전략을 제공합니다. 상담이 필요하시다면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